엄마 뭐 하세요?
배추 절일 거예요. 김치 하려고 배추.
근데 웬 봉다리예요?
여기는 농장입니다. 농장이라서 배추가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다 물렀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서 죽이고 좀 부피를 줄여가지고 <laughs> 집으로 가져가려고 해요.
<laughs> 그렇게 해본 적이 있으세요?
처음입니다.
새로운 도전이네요.
예.
이 배추 그때 주말 농장에 봄배추를 심읍시다. 그 배추죠.
응?
주말 농장에 봄배추를 심읍시다.
이거?
네.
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배추가 참 볼만하다.
그래도 괜찮은데요? 풀을 못 잡았어요. 이게 지금 그나마 어제 아빠가 예초기로 배추 높이에 맞춰가지고 풀을 친 겁니다. 아, 이게 진짜 장마에 풀을 이길 수 없지만 올해는 비가 뭐 이틀에 한 번씩 오니까 진짜 감당이 안 되네요. 나름 그래도 쏙도 안 잤어요. 알배기 한 80% 찬 알배기. 김치 할 거예요?
예.
오늘 양띠가 못 왔습니다. 못 온 이유는 어제 더위를 먹었어요.
더위를
제가 맨날 더위 먹지 말라고, 다른 건 다 먹어도 좋으니까 더위는 제발 먹지 말라 그러는데 맨날 맨날 더위만 먹어요. 그러면 보스는 왔나요?
더위를 너무 잘 먹어. 예. 벌써 안 오면 전 농장에 안 옵니다.
보스도 오늘 체질상 더위를 잘 타는데 보스 안 오면은 왕빠가 안 온다 그래갖고 제가 운전을 못해 장롱면허라서 울며 겨자 먹기로 보스를 차에 실었습니다. 배추가 연한가요?
예?
배추가 연해요?
너무 연해.
이게 좀 병도 좀 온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이렇게 보면 이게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이게 또 좀 습한 데라 가지고 비가 뭐 그렇게 많이 올 줄 알았나요?
예. 무름병 왔어.
비가 그렇게 많이 올 줄 알았으면 좀 습하지 않은데 심는 건데 비가 안 올까봐 가물까봐 여기를 골랐는데.
그럼 다.
어? 테리! 테리! 어떻게 왔어? 올 수 있겠어? 라이언이다! 라이언! 테리 물어와야지. 너만 오면 어떡하냐.
알았어.
아이, 나라도 출연해야 돼요. 어? 형아 데리고 오지. 응, 라이언아. 장군 형은 어떤 활동 왔나? 응? 몰라. 각자 도생. 테리 올 수 있나? 테리야! 테리 올 수 있어? 어, 거기 잘 길 따라와봐. 올 수 있어. 보스는 왔어. 응. 좀 아래로 내려와야지.
좀 데리고 와야겠네. 테리를 구출하러 가겠습니다. 테리 기다려! 테리를 구출해 왔습니다. 요 배추는 다음에 먹을 거예요. 너무 많으면은 힘들어. 이게 하는 것도 힘들지만 가꾸는 것도 힘들고 마무리도 힘들어요. 어느 하나 소홀히 하면 폭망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햇볕 좀 비치니까 언니 그래도 좀 그럴듯해. 테리야, 아 진짜 살아났어요. 저 어떡해요. 감자 파는데요. 빠져가지고 미동도 없이요. 한참을 그러고 있었어요. 119예요. 실려가는 줄 알았는데요. 저의 강인한 정신력으로 살아났어요. 아, 너무 더워요. 저는 원래 추위를 겁나 타거든요. 더위 안 타요. 그래서 한 입을 해도 막 이불 두 개씩 덮는데요. 어제 오늘 너무 더워요. 아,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더위 엄청 타는데요, 우리 대리. 이제 저희 봄배추 지금 수확하는 것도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요 정도만 됐어도 그래도 괜찮았어, 언니야.
비가 너무 많이 와.
저기는 비 너무 많고 우리가 중간에 풀을 좀 잡아줬으면 괜찮을 건데, 그거 괜찮은데?
내가 풀이
오, 따. 괜찮지 않습니까? 쏙도 안 졌어요. 볼래요? 보세요. 통통하니. 가을 배추만큼은 아니지만, 김장 배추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튼실합니다. 배추. 어휴, 이 풀도 제때 못 잡으신데. 아, 정말. 선빵했어, 선빵. 내년에도 언니 봄배추 할 거야?
해야 돼.
여기는 좀, 이쪽에는 좀 그늘진 데여가지고 좀 안 좋아. 저 나무 하나를 좀 쳐야겠어. 어디선가 등장하는 잘난 보스. 보스 별명 하나 더 생겼어요. 카오라고. 카오. 보스 왜 카오인지 얘기해줘. 제가 기분이 좋거나 이러면 카오 이래요. 그래서 카오가 됐습니다. 지 애미는 더위 먹어서 못 오고 얘는 더위 먹었음에도 스스로 다시 회복해. 보스! 잘생겼죠? 여자입니다. <laughs> 너무 잘생겼을 때 감탄 나와. 우리 보스 3살이에요. 이제 4살 되고 있어요. 여기 우리 테리랑 남매입니다. 귀엽죠? 지금 장군이는 저 위에서 지금 못 내려와서 지금 어디선가 울부짖고 있고, 라이언은 못 가는 데 없고 오라는 데 없는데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.
적당한 위치를 잡아볼까?
아이고, 아이고. 거칠 거 없어.
보스. <laughs> 거칠 거 없어요. 덥지 언니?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면 좀 선선해서 아 오늘은 좀 구름 끼고 좀 선선하려나? 웬걸.
9시가 지나면서 계속 나와.
갑자기 햇볕이 쨍 하면서 아 덥겠구나. 그럼 그렇지. 오늘도 너를 말려 죽이겠다. 저도 진짜 어저께 진짜 더위 먹을 뻔했어요. 한마. <laughs> 더위를 진짜 진짜 그 한 발자국 떼면 이제 먹을 것 같은 거라.
먹었을 다.
근데 벌써 저기서 한 여자가 먹고 보야 보야 하고 있어. <laughs> 그 여자 양띠. 아, 나라까지 먹으면 안 되겠다.
더위를 너무 잘 먹어.
우리 양띠가 또 강한 데는 엄청 강한데 더위에 유독 약해요. 응?
더위에 사죽을 못 쉬니까.
걔가 햇빛 알러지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왕빠가 주말에는 나오지 마라 이랬어요. 근데 수확할 땐 나와야 돼요. 제가 다 못 들러 <laughs> 날라요 여기가.
힘이 센데.
이제 좀 풀 좀 잡고 하면 언니 낮에는 좀 쉴 틈도 좀 있고 좀 약간 오후 늦게 오든가 좀 아침에 행인에 가든가 하면 돼. 지금은 막 풀 잡아야 되고 우리가 5월달에 너무 바쁘고 막 이래갖고 못했더니 아우 장난 아니네요 이번에.
이게 농사도 굉장히 중요한데 막 먹거리도 이제 중요한 거야. 손 너무 무거워.
그러니까.
마늘을 먹을 수가 있어. 밟아. 농약 안 쳐.
어? 오 신기하다. 보스 일로 와봐. 얘가 언니 퍼박이 나오는데 신기해. 오늘 부엌에 달팽이 요런 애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
그래서 어저께 그거 던진 거예요. 어머니 배추 3개 <laughs> 던져가지고 거기서 나왔다.
아 배추에서 나온 거? 그래 내가 살려줬어. 지금 싱크대에 아마 기어다니고 있을 거야. 저는 민달팽이는 좀 별로예요. 근데 이 달팽이 예쁘네요. 보세요. 달팽이 이쁘게 생겼죠? 달팽이하고 좀 얘기해볼까? 왕빠 이러는데 나 돌아 지금. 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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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! 보스! 이거 와봐! 신기한 거 있어. 신기한 거. 보스 와봐!
근데 쟤는 안 먹어.
이거!
저는 집달팽이가 귀여운 것 같아요. 민달팽이는 좀 징그러워.
응. 걔는 불쌍하잖아, 집 좀.
응, 그렇긴 한데 너무 좀 무서워. 좀 걔는 좀. 잘 기어간다. 아따. 너 우리 배추 먹고 이렇게 컸냐? 아따. 와, 더듬이를 언니?
응?
더듬이를 쫙 하고, 와, 장난 아닌데? 아따. 두 개 보자 하니까 달팽이 죽을 것 같은데. 자.
아이고.
터져버려. 아이고. 아까 막 호미 형 막 가져오느라 그랬나 보다.
물을 먼저 뿌리고 해야 되나? 물을 먼저 뿌려.
물을. 제가 집에서 물 한 통 갖고 왔습니다. 언니가 페트병을 두 개면 된다 그러네. 제가 보니까 저기 있더라고요. 아따. 물을 얼마나 투입하는 거 언니?
대충.
1.8리터 한 하나 반? 하나 반으로 하겠습니다. 소금은 언니 1.8리터?
그것도 대충.
한 1.8리터 안 될 것 같고요. 응. 언니 나 장갑 갖고 왔어.
응, 좋다.
응. 이따가 저걸로 헹궈가지고 해야겠다. 손 짜겠다. 언니 내가 같이 할까? 응. 너 소금 갖고 와. 좋아 좋아. 봐봐봐봐.
아, 소금 너 알아줘.
기지. 연해가지고 금방 금방 죽을게요. 한 번 더 할까? 양띠가 없으니까 손이 좀 부족하네요. 그래도 아가 더위 먹는 것보다 우리가 좀 더 힘드는 게 낫다. 뭐 이런 언니의 마음. 아, 우리의 이런 마음 알란가 몰라. 여기 특별히 토리 키워야겠다. <laughs>
네.
된 것 같아 언니?
최대한 그거
근데 이거 뭐 했던 거지? 이거 엄청 크지?
아!
괜찮아 괜찮아. 이따가 하면 돼.
<laughs>
응, 무거워가지고. <laughs> 대충 여기 위에로 해. 이불 왔던 건가?
응?
이불 왔던 건가? 약간.
물을 안 새는 것 같지?
응. 아이고, 우리 언니 혼자 흘러오는 거 거의 씨름하는구나. 이거 죽으면 언니 김치하면 얼마나 될 것 같아? 한 5분의 1로 줄 것 같아?
응?
5분의 1로 줄 것 같아?
이거?
응.
한 3, 2분의 1은
2분의 1? 그래도 꽤 하네. 하긴 5분의 1이면 너무 허망하긴 하다.
줘. <laughs>
<laughs> 저 물로 지들라?
아, 물 좀 가져야 되겠고.
언니 장갑 손 좀 살짝 씻고.
괜찮아. 저쪽. 짜야 목이 돼.
아이고 손 아파 살아. 아니면 여기 가다 옹단쌤에서 언니.
가자 우리.
<laughs> 완성입니까?
예.
<laughs> 응, 완성.
이따가 이거
신기해. 아, 이게 뭐야 아줌마? 배추살을 만들었네.
발음 똑바로 해.
아우, 왜 그래? 정준하 같지? 자, 여러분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얼마나 줄어드는지. 배추 농사 그렇게 잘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준우승은 한 것 같아요. 준우승. 모두 안녕. 더위 먹지 마세요.
더 먹지 말아야 돼. 어우.
김치 먹으세요. 뿅.